오늘의 대결은 울트라맨 시리즈에 등장하는 히어로 울트라맨과 영화 고질라 이천십사에 등장하는 거대 괴수 레전더리 고질라가 되겠습니다. 울트라맨은 엠 칠십팔 성운 빛의 나라의 우주경비대원이자 최초의 주인공 히어로로 신장은 사십 미터에 무게는 삼만 오천 톤으로 고질라에 비해서 배 이상 작은 편이며 시속 사백오십 킬로미터로 달릴 수 있고 점프력이 무려 팔백 미터나 되며 스페시움 광선 등의 다양한 광선 공격과 최대 십만 톤을 들어올릴 완력을 가졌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레전더리 사에서 나온 고질라로 몬스터버스 세계 최강자이며 크기는 백팔 미터이며 무게는 구만 톤이라 울트라맨이 가까스로 들어올릴 수 있고 엄청난 고열을 내포한 방사열선을 주로 내뿜어 공격하는데 그 외에도 두 팔을 사용한 강한 완력과 높은 방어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전문 괴수 퇴치 히어로 울트라맨과 지구 최강의 괴수 고질라와의 승부는 누가 이길까요?